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할게요. 오랜 기간 부동산을 매매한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지금이 가장 구매의 최적기가 아닌가 판단됩니다. 이유는 우선 인구 증가를 위한 차등 대출 금리를 적용하고 있기에 시중에 다시 돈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대부분 신혼부부 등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대출금리 특혜는 아파트 구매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요. 확실히 시중에 화폐가 넘쳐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용성이다, 강남이다 하면서 아파트 가격이 들끓고 있습니다. 이제 지하철역으로 아파트를 구매해야 한다고 구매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아파트는 구일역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서울 구로구 구로동 천오십팔 우성아파트 백이 동 이백오 호 아파트를 팔억에 매도하네요. 구일역 인근 대규모 인프라가 있어서 구일역 초역세권이고 특히 안양천 공원 아파트예요. 또한 전기쿡탑과 식기세척기 및 주방 가구 새거로 들여놓았어요. 그리고 신발장 등도 새거로 했어요. 도배와 장판은 구매하시는 분 취향에 맞게 지원을 해드릴 것입니다. 현재 공실이라 즉시 입주하지요. 방 세 개이고 화장실은 두 개이며 탁 트인 거실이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아파트예요. 단지의 정원수로 멋진 나무가 프라이버시를 보장해 주어요. 단지는 지상주차를 하며 지하주차장까지 겸비하고 있어요. 또한 지하철 구일역의 초역세권과 우성 아파트를 아우르는 멋진 안양천 공원이 있는 멋지고 건강을 위한 힐링의 공간 인프라가 있어 미래가치 좋아요. 아파트 투자는 당장 오늘만 연연하지 말고 미래가치를 따져보아야 해요. 선점해 보시와요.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힘내서 열심히 해볼게요. 구독 감사해요.